우리는 왜 철을 대체하려는가? 전 세계 수십만 개의 인프라 구조물, 그 속엔 철이 있지만 부식과 수명 한계, 그리고 막대한 유지 비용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세계는 지금 묻고 있습니다. 과연 철은 계속 써도 되는 걸까? GFRP, 즉 유리섬유 강화 플라스틱 철근은 부식되지 않고 철보다 네 배 이상 가볍고 두 배 이상의 인장 강도를 자랑합니다. 염분과 화학물질에 강하고 전기 전도성이 없어 부식의 시작점이 되는 전기화학 반응도 차단하죠. 특히 전파 간섭이 없어 병원, 발전소, 공항 같은 전자기 민감시설에서도 탁월한 대안이 됩니다. 지에프알피는 철근보다 부식이 없기 때문에 유지보수가 거의 필요 없습니다. 컴포지트 테크의 이천이십오 년 자료에 따르면 교량 구조물에서 오십 년 생애 비용을 비교할 경우 철근 대비 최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비용 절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GFRP 철근은 이천이십 년대 들어 철근 대체 시장에서 뚜렷한 존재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지에프알피는 글로벌 건설 보강 자재 시장에서 팔에서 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두 자릿수 중반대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지속 가능성, 내구성, 그리고 시공 효율성입니다. 미국은 GFRP 적용이 가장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바이든 정부의 일조 달러 인프라 예산 중 노후 교량과 지하 구조물 보수에 수백 개 프로젝트가 지에프알피로 전환됐습니다. 특히 플로리다, 루이지애나 등 부식이 심한 지역에선 장기 유지 비용을 줄이기 위한 전략으로 지에프알피가 선택되고 있습니다. 유럽은 탄소 배출 규제와 재료 지속 가능성 기준이 엄격한 지역입니다. 이유의 그린딜, 그리고 탄소 국경세 씨비에이엠 제도 도입과 함께 건설자재 역시 저탄소 전환이 빠르게 진행 중이죠. 지에프알피는 철근 대비 탄소 배출이 낮은 대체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독일은 고속도로 교량 시범 적용을 확대 중이고 노르웨이는 해양섬유 플랫폼 보강재로 지에프알피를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도시 집중도, 지진 위험, 그리고 해양 환경이라는 조건 속에서 GFRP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지진 대응 구조물에서 지에프알피의 에너지 흡수력에 주목하고 있고 한국은 항만, 해안도로, 지하철 구조물에 GFRP 적용을 확대하는 시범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싱가포르와 호주는 친환경 스마트 빌딩 자재로서 지에프알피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에프알피가 모든 구조물에 적합한 건 아닙니다. 철근 대비 탄성계수가 낮기 때문에 장기하중 구조물에서는 영구 변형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국가별 설계 기준이 통일되지 않은 점도 여전히 과제로 남아있죠. 하지만 분명한 건 지에프알피는 단순한 철근 대체재가 아니라 맞춤형 고성능 자재라는 점입니다. 더 안전하고 더 오래가고 더 환경을 생각하는 건설. 철이 시대는 길었지만 지속가능한 도시의 해답은 새로운 기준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지금 GFRP 철근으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